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삼월 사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대리운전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시-, 바로 집에서 콜을 하나 잡아가지고 일단은 삼동에서 삼봉 가는 겁니다. 어, 운행시간은 이십삼 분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지금 일단 손님한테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아하, 일단은 어, 역을 지나가는 게 빠를 것 같긴 한데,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완료 처리하고, 자, 지금 여섯 시 오십육 분이고요. 지금 첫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지금 반경 사 킬로미터 안에 아직 콜이 없네요. 지금 수도권 전체 콜수가 오백육십구 콜입니다. 자, 저는 금정역 방향으로, 금정역 방향으로 라이딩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고요. 어, 지금 삼 점 일 킬로미터, 십 분 운행 예-, 시간 나오네요.
누가 꼴통이요?
범계 사거리? 여기서 범계 사거리가 가깝나? 자, 어? 만 오천 원 주셨네? 만 원짜리 콜이었는데? 팁을 주신 건가? 오천 원을? 아무튼 감사합니다. 얼떨결에 만 오천 콜이 됐습니다. 이게 노래바가, 노래바가 엄청 많네요. 여기는 진짜 사방이 다 노래바야. 그래서 온 김에 로또나 사러 가봐야 돼.
김영수는 식당에서 자르는 원주머니.
고남동 한 시간 구 분 사만 원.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아이씨 몰라, 잡아. 자, 어, 응. 자, 완료합니다. 완료. 오케이, 좋아. 여덟 시, 현재 여덟 시 십육 분이고요. 지금 근방에서 콜은 뜨는데 지금 괜찮은 콜 잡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라요? 아니요, 전동일 있습니다. 아, 혹시 물어보면 안 될까요? 네, 빨리 갈 수는 있습니다. 네. 제발 가자.
제가 이걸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서. 네. 콜 잡았습니다. 자, 콜 잡았고요. 바로 출발지로 갈 건데요. 바로 여기만 이동하면 됩니다. 네, 네. 자, 목동 가자. 씨. 아, 씨, 뭐야. 잡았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목동으로 갑니다. 자, 전화 금지. 업소로 바로 가고 업소 들어가세요. 어... 사만 원이요? 네, 어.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자배지를 먼저 시-, 준비를 하고 적용해 놓고 이거 한번 잡고 갈까요? 지금 저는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는 콜이 없어요. 지금 이 콜 말고는 제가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콜을 잡을 만한 게 없어요. 여기선 다 위로 올라가는 콜밖에 없네요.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잡았고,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특별한 건 없고, 시동 끄겠습니다. 자, 도착했고요. 완료. 자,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오십일 분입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